근데 왜 안 올라가죠?
<laughs> 아니 근데 <laughs>
<laughs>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옷 좀 보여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 커플티고요. 오늘은 분수남과 함께. 아, 네, 그걸로 <laughs> 엄청 유명하셨잖아요.
예.
해외 갔는데도 알아보셨다면서요?
맞아. 싱가포르 공항에서도 알아봤어요.
예, 유명하잖아요, 치즈 분수가.
그렇죠. 이 기계예요.
이 기계, 아, 생각보다 아담하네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이게 한번 터졌을 때 쿠팡이나 이런데 치면은 제 치즈 분수라고 올라가 있었어요.
네. <laughs> 테스터훈 치즈 분수.
마케팅을 그렇게 하시더라고.
아, 허락은 맡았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허락도 안 받고.
네.
아, 저도 뭐, 저는 이제 정품 인증 받았습니다, 여기 와서. 치즈 분수 따라하는 게 아니다, 나는.
아, 그쵸.
정품이다.
네, 오늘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인정해두고 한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가보시죠. 체다 치즈 소스입니다.
아, 많이 남아있네요.
네, 아, 이거 세핑으로 샀어요.
아, 저를 위해서?
네, 하신다 그래가지고 샀죠.
아, 그러네.
네.
너무 고마우니까 롤 강심 베인, AP 바루스, 강심 마이 이런 거 제가 3편 찍어드릴게요.
네, 오, 예. 야, 한 세 편 나오네요, 세 편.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서?
그래서 까가지고요, 구우시면 돼요.
아까 가지고 좀 긴장되는데.
새 거의 상징.
아, 새거의 상징.
이게 진짜, 진짜.
오! 잘 안 따져. 아, 이걸로 해야 되는 거구나.
예. 제가 이거 처음 할 때는 그거 했었어요. 모짜렐라랑 체다치즈 섞인 믹스로 해가지고.
<laughs> 굳어가지고 그 전설의 영상이.
예, 굳어서 그게. 예.
와, 생각보다 이거 얼마예요?
몰라요? 아니, 이거 한 3만원, 4만원 할걸요?
아, 그 정도면은 뭐 제가 오버워치 아까 찍어준 거 퉁치죠?
<laughs> 왜 갑자기 줄어?
<laughs>
예.
어떻게 키면 되나 이제?
예, 둘 다 눌러요?
오!
예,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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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약간 오락실 기계 같지 않아요?
이거 약간 어렸을 때 문구점에서 파는 불량식품.
예. 맛도 그럴걸요?
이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또 살이 빠졌다가
다시 폼 돌아왔거든요.
비슷하게 돼요.
<laughs>
근데 왜 안 올라가죠?
아니 근데 그런 의혹도 많았잖아요.
예. 뭐요?
자꾸 주작친다.
아니, 근데 이거 봐봐요. 지금 저희도 이거 되겠지 하고 샀는데 또 안 올라가잖아.
<laughs> 이게 문제가 있는
이게 어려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사는 제품마다 올라가는 놈이 있고 안 올라가는 놈이 있고.
랜덤.
예, 랜덤 가차예요. 예.
아, 오, 또 된다, 된다.
아, 근데 괜찮아요. 예, 천천히 좀 올라가요. 결국에 올라가. 그래 아니면 국자로 내려 찍어가지고 억지로 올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또 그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꼬치 먹다가 비와가지고. <laughs>
그때 제가 이사 갔던 집이 저기 약간 테라스 있는 집이어가지고, 야, 이거는 감성 뒤지겠다.
예.
그래서 <laughs> 이제 양꼬치 기계 사가지고 싹 돌렸는데, 와, 소나기가 왔어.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다 먹고 나서 비그친 거 알아요?
그런 댓글도 있어요.
뭐죠?
주작치게 생겼냐고 먹을 거로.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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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조금씩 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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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게. 그리고 이 기계가 약간 기울어져 있어가지고요.
예.
하필 또 한쪽으로만 떨어져요. <laughs> 봐봐요.
<laughs>
여긴 떨어지고 있죠. 여긴 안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매번 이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예. 그죠? 근데 할 때마다 새로워요.
요즘은 테이스티훈 잘 안 하나요?
요즘 쇼츠 채널이에요.
쇼츠 채널로 바뀌었고, 아, 그 봤는데 쇼츠 많이 틱톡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틱토커예요.
자주 떠요, 틱톡에.
지금 거의 지금 40만 됐어요.
아, 이 정도 흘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아, 그럼요. 예, 이거는 지금 타박상도 아니야.
타박상도 아니, 이 정도면 그냥 뭐 <laughs> 다 흘리긴 하는데.
어휴, 어휴, 어휴.
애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이게 보는 것만 해도 재밌네.
근데 확실한 건요, 오늘 산 건 실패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볼렁볼렁볼렁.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냥 찍어 먹는 거예요.
분수가 아니잖아요. 일단은 썬칩 얘가 좀 어울릴 것 같아.
네. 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오, ASMR 지렸네.
차가운데 근데 원래 차가워요?
네.
펄펄 열 끓지 않아요?
이게 버튼이 두 개 있잖아요.
네.
하나는 이거고 하나 온열이에요.
네.
제대로 작동 안 해요.
고장났어요? 아니면 원래 이런 거예요?
원래 잘 안 돼요.
그럼 얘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전기세 낭비.
<laughs> 이렇게 하면 그냥 녹여가지고 그냥 찍어 먹는 게 낫지 않나.
예. 아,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거 먹방 하잖아요. 아래 찍어 먹어요. <laughs>
원래 이게 제가 기대했던 거는 <laughs> 그래서 이게 어렵네.
어려워요. 이 농도를 맞추는 게 어렵다니까.
자, 이번에는 오감자.
오케이.
맛있다 근데. <laughs>
괜찮죠? 맛은 있어, 맛은 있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느끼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네요.
아, 저 옆에 꼬북칩 먹을게요. 네.
음.
소리부터 달라, 소리부터.
수염은 왜 안 깎으셨어요?
캠이 안 보여서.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laughs>
하루 정도 안 깎은 수염은 안 보여요.
맞아요. 저 이틀 안 깎았어요.
아, 근데 이게 치즈 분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원래 먹방이라는 게 대부분 초반은 그냥 우와 신기하네 하고 나머지는 그냥 때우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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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먹방 채널 하나 만드세요.
저 만들려다가 내가 찍는 음식은 맛없어 보여.
예. 근데 그거 있어요. 맞아. 그리고 내가 먹을 때 좀 약간 더럽게 먹는 것 같지 않아요? 남들보단 깔끔하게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또 내가 내 영상을 보면 너무 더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다른 분들은 입안에 있는 게 살짝 보여도 안 더러워.
응.
내 거는 뭔가 더 더러워.
맞아, 맞아. 그런
저는 진짜 식사 예의, 저희 어머니가 이제 권사님이거든요, 교회. 식사 예의를 엄청 많이 배웠어요.
예.
저는 밥 먹다가도 면치기 하는 순간 엄마가 864장 하세요?
예, 64장을 하세요, 실제로?
저한테 864장으로 명치 이제 32대 때렸어요.
아, 매지한테 배우신 거예요?
그래, 어머니가 이제 휴가 쪽이라서.
아, 피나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히나타 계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재원님 저기 배관 쓸 줄 알아요?
배관?
네. 혈통 그거잖아요, 원래 그게.
주웠나봐요, 저는. 그러니까 요즘은 뭐 그때 그런 게 많기 때문에 해보세요.
아, 저는 쓸 줄 아는데. 배관!
오, 이거
열심히 했어요. 저 방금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세 번 리플레이 해주세요.
배관! 배관! 배관!
욕은 제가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진짜 이제 그래도 먹방이니까 맛 표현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감자탕이랑 <laughs> 아, 이게 이름이 감자 그라탕이라서 <laughs> 오감자랑 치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듬뿍 찍어서.
와, 뭐야, 썸네일이다.
<laughs>
<laughs> 이야, 한번 먹어볼게요.
예.
와.
와, 이거 바보 채널 아니에요? <laughs> 나는 거지!
<laughs> 나는 부자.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썬칩이랑 아시죠?
네, 썬치.
썸네일 뭐 나올지 몰라가지고 열심히 찍어둬야 되는 거.
네, 맞아요.
막상 이래놓고 이 썸네일 <laughs> 한번 넣어주시면 안 돼요?
아까 그냥 이거 했던 건데. <laughs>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솔직히 이거 <laughs> 그 막 이렇게 했을 때 조금 기분이 좋았죠?
네. 아, 근데 기분이 좋진 않았지.
아, 왜?
이거 이후에 가드 내리고 나서 좋았어요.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다.
가드 내리고 나서. 막을 땐 진짜 생존의 위협이었고.
<laughs> 근데 그거는 열기가 올라오던데 뜨거워서?
그러니까 진짜 뜨거운 거라서. <laughs> 올렸을 땐 개쫄았고 내리고 나서 좋았죠.
아, <laughs> 아 이게
와, 미쳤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지?
장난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 생존의 위협이 그 와중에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건 진짜 무섭던 거. 왜냐면 진짜 너무 찰나의 순간이어가지고, 네, 무서웠어요 그때는.
얘는 결국 끄죠? <laughs> 안 흐르는데.
네.
치즈는 진짜 차가워요. 이게 신기할 정도야. 어떻게 이게 안 굳었지?
실제로 그래서 예전에 초코 분수하는데 초코가 굳어버린 적이 있어요.
차가워서.
네.
그러면은 이거 계속 쓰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지금 3년째 쓰고 있죠.
아, 요즘도 계속
그 네일 스리라차 분수예요.
스리라차 분수요?
네, 스리라차 소스로다가.
그 케첩도 하셨어요? 아, 예.
케찹했죠.
<laughs> 이미 했다. <laughs> 너무 오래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그 틱톡 올리잖아요, 제가.
네.
틱톡에 그거 올려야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뇌절한다, 우려 먹는다 하는데 안 하면 안 봐.
근데 그거 안 하면 안 봐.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절대 그 채널을 그렇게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처음에. <laughs> 근데 그걸 좋아하니까 이걸 써야지 어떻게 해.
그러니까 아니 나도 막 올리고 싶지 않은데 올리면 조회수가 잘 나와.
예. 예. 그러니까.
저도요, 불닭볶음면 먹기 싫어요. <laughs> 매워요. 네.
아, 저 불닭 소스도 분수했었어요.
<laughs>
<laughs> 이거 불닭.
이게 불닭 분수.
좋아요 눌러놓으셨네요. 자추하셨네요.
<laughs> 당연하죠.
와, 불닭 넣는 거 봐.
예. 우후.
<laughs>
<laughs> 저때 살짝 살 빠졌을 때다.
살짝 좀 맛없네.
<laughs> 그죠?
약간 이거 하는 게 맛이 없네.
예. 아, 틱톡 조회수 5,700만 나온 거 있어요, 저.
다시 찍었는데 조회수 5,700만.
5,700만. 아, 청포도에이드. <laughs>
<laughs> 이거 왜 한 거야? 청포 다이드네. <laughs> 이게 귀여운 척 하세요, 영상에서. 아, 살 빼고 아쉽다는 사람들이 많네.
예, 아, 그죠.
근데 슬슬 더운데 끝낼까요?
네, 맞아요. 저 지금 목이 너무 아파요.
예. 예, 아무튼 저희 둘 다 오늘 목감기 걸려가지고 여기서 끝내고, 예.
맞아요. 요즘 여러분들 감기 지금 유행하십니다.
예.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저희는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테이스티훈, 테스터훈 말고 거기 어차피 잘 되고 있으니까 테이스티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 재원님도 저기 본 채널은 잘 되잖아요. 부채널 이름 뭐라고요?
저도 데빌 다르킨 4세 활동은 안 하지만은 구독수 채워놓으면 나중에 팔수라도 있으니까 <laughs> 약간 틱톡식으로 끝낼까요?
데빌 다르킨 4세.
하나, 둘, 셋. 안녕!
혹시 근데 저 배관 들어가나요?
<laughs> 들어갈 것 같아요. 무조건 넣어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좋았다. <laughs>
<laughs>